클렌징의 마지막
기초의 시작!
토너! 잘라서 쓰면 안 돼?
안 돼요.
<laughs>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미치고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을 지켜줄 전지전능 허니님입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져줄 테라피 엠에스지입니다.
반갑습니다.
클렌징의 마지막!
기초의 시작!
그 주인공은
토너! 늘 가까이 있어 소중함을 잃은 토너. 백 퍼센트 알차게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토너를 왜 바를까요?
세안을 하고 나게 되면 세안제라든가 메이크업 잔여물 또는 수건에서 나오는 먼지들이 묻을 수가 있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한번 싹 정리해주는 개념으로 토너 사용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클렌징 마지막 단계에 토너를 쓴다고 하는군요.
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단계는요, 피에이치 밸런스 조절이에요. 우리가 세안을 하고 나면 세안제 때문에 약 알칼리성으로 살짝 변하게 되면서 피부가 읍조이거나 당기게 되는데요. 이때 토너 사용을 하게 되면 약산성으로 변하게 되면서 수분을 머금을 수 있는 피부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토너 사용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피에이치 조절도 해주고요.
네.
네.
세안할 때 피부 속에 있던 수분이 같이 빠져나가게 될 수 있어요. 이 수분을 즉각적으로 다시 공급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토너입니다.
어, 다음 단계에 화장품이 세럼, 뭐 앰플, 영양크림 이런 단계들이 많죠.
크림, 네, 맞아요.
그런 단계에 있는 화장품들을 이렇게 안으로 깊숙이 어, 끄집어 드릴 수 있는 부스터 역할까지 또 해줍니다.
네, 맞아요. 어.
음, 이제 항균, 멸균, 또 진정해주고 보습 이런 어, 피부의 다양한 기능을 또 원하는데 피부 타입별로 그, 어, 피부의 기능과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바로 토너의 역할이라고 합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아, 토너는 절대로 막대해서는 안 되는 존재군요.
그럼요. 그럼 토너의 조직 세계.
네. 토너의 종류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를 분류해 본다면 워터 타입, 에센스 타입, 그리고 쓰리 인 원. 워터 타입은 짰을 때 완전히 물 같아요. 흐르는 제형이고요. 에센스 타입입니다. 에센스 타입은 물보다는 찐 쫀득한 느낌, 에센스와 토너의 중간 단계 정도의 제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쓰리 인 원 쫀득한 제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쭉 세럼인지 크림인지 스킨인지 모를 정도의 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귀찮으신 분들은 이거 하나만 사용해도 괜찮을 만큼 수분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늘 가까이 두고 사용하는 토너라 내 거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렇게 다양한 제형의 토너들이 있습니다. 유유적절하게 내 피부 상황에 맞춰서 토너의 제형을 조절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토너 사용의 방법.
토너의 종류가 다양한 만큼 바르는 방법도 다양하게 많은 것 같아요. 스프레이.
네. 이 타입을 주로 어떤 사람들이 좀 좋아할까요?
민감하시거나 피부에 자극을 쉽게 받으시는 분들은 두드리거나 솜을 사용하게 되면 좀 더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이런 분들은 오히려 뿌려서 증발시키는 방법으로 흡수시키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음, 어우, 좋은 정보입니다.
네.
자극을 피하기 위해서 스프레이 타입을 쓴다. 음. 그러면 일반의 우리 보통도 이렇게 탁탁 덜어서 쓰는 이런 일반 타입들이 있잖아요.
네. 네. 가장 일반적으로 이렇게 백화점이나 뭐 화장품 코너에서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일반적인 토너 유형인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얘네들은 이제 솜에 적셔서 사용을 하거나 손에 뿌려서 사용을 하는 경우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잘 안 나오거나 이러다 보면 이렇게 막 손바닥에 쳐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
화장품이, 어, 나오는 그 입구가 우리 피부에 닿지 않게, 어, 덜어 쓰는 게, 어, 위생적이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네. 이렇게 눌러서 쓰는 우리 퍼프형이 있잖아요.
네. 가장 손쉽고 편해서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저도 이 용기 참 좋아해요.
네.
네.
눌러서 솜에 적셔서 사용을 하거나 손에 덜어서 사용을 하는데 산화 방지, 열었다 닫았다 하는 그런 산소가 투과되는 부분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화장품의 변질을 좀 막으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이렇게 요즘은 거품 용기로 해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오, 오. 음.
이렇게 거품을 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얘가 표면에 닿으면서 모공, 어, 뽀글뽀글, 예, 뽀글뽀글 느낌 나잖아요?
음. 뭐가 이렇게 폭폭폭폭 터지는 느낌이 돼. 음.
얘네들이 산소를 머금으면서 토너를 공급하게 되니까 피부 안색에도 도움이 많이 되면서 모공 깊숙이 토너 유효 성분들을 침투시키기에 좋은 음, 제형입니다.
음. 음.
지금까지는 용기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이번엔 솜을 사용하느냐, 손을 사용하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이 두 바르는 방법의 장점과 단점을 설명해 주세요.
솜을 사용하는 것은 정돈과 흡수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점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만 아무래도 표면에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너무 강하게 마찰을 하면서 사용하는 것은 금물이라는 점, 이것이 바로 단점일 수 있겠죠. 손으로 토너를 바를 때는 체온으로 인해서 토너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고 깊게 침투를 시킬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고요. 아무래도 솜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정돈하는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 흡수 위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변화무쌍한 토너의 활용법?
토너라 하면 닦아내고 흡수하고 이 두 가지 방법은 모두가 다 알고 계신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문 테라피스트 입장에서 어, 토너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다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네. 첫 번째는요, 토너로 팩을 할 수 있습니다. 토너 팩이 왜 좋은지를 설명을 드린다면요, 집에서 여러분들 시트 마스크 손쉽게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잖아요. 여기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미백 또는 진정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지만 이 팩이 내 피부에 잘 맞는 것이었는지 아닌 것이었는지를 항상 실험을 해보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늘 사용하고 있는 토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피부에게 꼭 맞춰진 어, 토너들이기 때문에 이 토너를 이용해서 피부의 진정과 유효 성분들을 침투시킨다면 훨씬 효과가 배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늘 쓰는 그 토너가 나한테 맞는 팩처럼 느껴진다면 정말 변화가, 야, 좋은데요?
스페셜하죠? 네, 네.
예.
자, 두 가지 방법을 일단은 소개를 해드린다면요. 첫 번째는 이렇게 솜을 이용한 거즈팩을 이용한 마스크입니다. 우선 두께는요, 솜을 이용을 하게 되면 좀 더 두껍게 마스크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거즈를 이용하신다면 좀 가볍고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토너가 이렇게 증발을 하는 시간을 오랫동안 하게 되면서 피부에 쿨링감을 오래 줄 수가 있고요.
어,
피부의 진정, 열감 이런 것들을 다운시켜주면서 모공수축 기능까지도 잡아줄 수 있는 게 바로 이렇게 솜을 이용한 토너 팩입니다.
어,
거즈도 얇기가 얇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 거즈 구멍 사이사이로 다 토너들이 머금어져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얘네들이 산소와 함께 투과가 되면서 피부를 매끄럽고 광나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음,
이제 솜을 이용하시게 되면 좀 더 두껍기 때문에 오랫동안 쿨링감을 유지를 하실 수가 있고, 어, 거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밀착감이 있기 때문에 활동성이 좋다라는 거에 대한 장점이 있어요.
음.
자, 이렇게 토너만을 이용한 마스크팩도 하실 수가 있지만 뿐만이 아니라 오늘은 영양을 충분히 내가 공급받고 싶어. 근데 영양뿐만이 아니라 수분 공급까지도 같이 받고 싶어. 이런 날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수면 마스크가 있으실 거예요.
음.
크림 유형으로 되어 있는 수면 마스크 바르고 주무시는 용.
음.
음.
보통들 영양크림도 밤에는 듬뿍 바르고 주무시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토너하고 같이 어떻게 하나요?
네.
오.
자, 이렇게 수면 마스크가 이렇게 크림 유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이것만 하셔도 물론 좋지만 어떤 날은 또 스페셜하게 수분 공급과 영양을 같이 공급하고 싶은 날도 있잖아요.
음.
토너를 한번 두 번 정도의 배합을 주고 이렇게 섞어서
토너를 같이 혼합해서 사용하게 되면 수분 공급까지 더 줄 수 있고 또 토너 자체의 pH 밸런스를 조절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훨씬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오,
평소보다는 수분감을 좀 더 충분히 줄 수 있는 수면 마스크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겠네요. 색다른 관리법이네요.
네, 네. 토너 사용은 제일 첫 단계에 하시잖아요. 기초 첫 단계. 그리고 세럼, 아이크림, 크림 이런 순으로 바르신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 더 토너를 덧발라서 크림으로 살짝 핸들링으로 마사지를 하면서 한 번 더 침투를 시켜줘요. 네.
아,
그러면 좀 더 뻑뻑했던 영양크림도 부드럽게 rubbing이 되면서 한 번 더 침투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음, 음.
더 광채가 올라와요.
아주 그냥 토너로 밀어주는군요.
네. 네.
어.
제가 이렇게 바르고 잤을 때와 이렇게 하지 않고 크림까지 마무리하고 잤을 때 다음날 일어났을 때 그 피부 톤은 너무 다를 정도로 처음과 끝을 쫙 끌어서 피부 속으로 침투시켜주는 역할을 하니까 피부가 훨씬 좋아지더라고요.
음, 음. 저만의 시크릿 방법은 말이죠. 음, 토너를 두 가지를 써요.
두 개나요?
네.
왜요?
어, 우선은 첫 번째는 세안을 하고 난 다음에 정리정돈해주고, 어, 닦아내는 기능을 할 수 있는 토너, 가볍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쓰는 거는 좀 더 기능을 높여주는 화장품의 토너를 쓰고 있습니다.
어, 사실 토너 하나를 사용을 하는 것도 있지만 두 개를 사용을 함으로써 결핍 없이 어느 곳에도 치우치지 않는 밸런스가 맞는 영양 공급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변화무쌍한 토너의 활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근데 이 많은 토너들을 저희는 또 보관을 어떻게 해야지 오래 쓰고 잘 쓰고 건강해질 수 있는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오래 쓰려고 하지 마세요.
토너가요, 사실 물보다 싸다면 싸답니다. 네.
그런 소리 들었어요, 저도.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오래 두고 사용을 하는 것보다는 어, 소비를 빠르게 빠르게 해서 어, 신선한 토너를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음. 네.
그런데 오래 보관을 하기 위해서 냉장고를, 화장품 냉장고를 따로 구매해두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선정까지 하잖아요, 냉장고.
네, 화장품 냉장고.
음. 음.
물론 화장품 냉장고를 사용해서 뭐, 뭐 세균 번식이라든가 이런 걸 막아줄 수도 있다 치지만 오히려 이 부분에는 단점도 있답니다.
아, 어떤 단점 있죠?
음. 첫 번째는요, 화장품은 실온 보관을 하는 걸로 모든 성분들이 배합이 되어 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냉장고에 들어가는 순간 온도 변화에 따라서 어, 유효 기능이 활성화가 떨어지거나 성분이 다르게 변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실온에 보관을 하고 기간 내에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음. 아, 그 방법은 정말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네.
어, 모든 화장품을 다 냉장고 보관해서 쓰는 분들도 계시는데 주로 어떤 화장품들을 냉장고 보관을 많이 할까요?
네. 어, 어, 냉장고 보관을 해야 되는 화장품은 천연 화장품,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한다던가, 예, 방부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들어있지 않고 짧은 기간 내에 사용을 해야 되는 화장품은 실온 보관보다는 냉장고 보관을 하셔야지 되는 거고요.
음. 아. 음. 음. 음.
샵에서 구매한 화장품은 실온 보관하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냉장 보관하시는 것보다는 실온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그 제가 아까 화장솜 팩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이거를 차갑게 하면 좋다라고 생각하시고 냉동실에 아예 몇 개를 얼려놓고 사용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
음. 예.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해둔 토너가 피부에 좋다, 모공 수축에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이것은 피부에 오히려 온도 변화로 인한 자극을 줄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냉동실이나 냉장고에 넣은 토너, 모공 수축에 도움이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오히려 피부의 열감이나 자극을 통해서 모공이 더 늘어질 수 있으니 실온 보관해서 내 체온과 그렇게 다르지 않은 온도로 사용을 해주시는 것이 피부에 더 좋은 방법입니다.
미스트, 토너, 뭐가 다른 거지?
토너와 미스트 다르지 않아요. 다만 용기에 대한 차이일 뿐 용도는 같습니다. 미스트 사용 추천? 비추천?
저는 비추천.
왜요?
이유는 위생적이지 않아요. 메이크업 위에다가 뿌린다고 해서 그, 어, 건조 상태를, 어, 수분 공급을 해준다고 생각하는데 요즘 미세먼지 그리고 메이크업도 뭐 먼지나 이런 것들이 위에 있는 상황에서 그쵸, 어, 수분 공급만을 위해서 미스트를 뿌려준다.
어, 맞아요. 네. 달라붙어 있죠. 음. 음.
저는 위생적이지 않아서 비추천.
네, 어, 새로운 관점이네요.
네.
그런데 미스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냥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읍조이고 건조하고 당장이라도 막 불이 날 것 같은 피부일 때 미스트 사용을 하시거든요.
음.
그런데 미스트는 위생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이 미스트 대신에 어떤 방법을 사용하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해봤더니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이렇게 각질이 일어나거나 들뜨고 건조하게 느껴지는 부분을 오히려 수분크림을 면봉에 떠서 그 부분을 살짝 수분크림으로 닦아낸 다음에 그 크림을 충분히 흡수시키고 그 위에 수정 메이크업을 한다던가 하셨을 때가 훨씬 피부의 밀착도를 높이고 수분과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음. 음. 좋은 방법이네요.
네.
제게 꼭 필요한 방법인 것 같아요.
음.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물과 가깝잖아요. 음. 물은 물을 빨아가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증발이 되면서 더 건조하고 읍조이게끔 만들어주기 때문에 길지 못해요.
음.
음, 이럴 때는 응급 처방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막 히터 바람을 쬐서 홍조가 올라온다던가 열감이 있을 때 응급 처방으로 열을 식혀주는 정도는 하실 수가 있지만, 정말 내가 건조해서 어떠한 어, 처방을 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는 수분크림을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토너 백 퍼센트 알차게 활용하기 첫 번째.
토너를 다양한 종류, 다양한 방법으로 알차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 두 번째.
토너의 활용 스펙트럼을 넓혀라!
그 세 번째.
건조하다면 미스트,
띠.
수분크림으로 관리하라!
클렌징의 마지막
기초의 시작! 토너!
토너!
토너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미.
미치고!